혹시 매일 짊어지고 가는 걱정, 근심 때문에 힘드시나요? 오늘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한 놀라운 해답을 삶의 지혜를 담은 성경 한 구절에서 찾아보려 합니다. 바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이 구절은 우리에게 걱정을 멈추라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. 오히려 걱정을 감사로 기도와 간구를 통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가 겪는 어려움, 불안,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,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. 그리고 그분께서 이미 예비하신 놀라운 계획들을 기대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가세요. 이 말씀은 어두운 밤을 밝히는 빛과 같습니다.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기도와 감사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평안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용기를 줍니다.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이 말씀을 실천해 보세요. 작은 일에도 감사하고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삶을 살아가세요. 그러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. 그리고 결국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.